안녕하세요. 산업단지 공장물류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경기부동산주입니다. 오늘은 기업 이전 증설이 공장 확보 목적으로 검토하시는 임원분들께 입주 가능 업종이 다양한 용인테크노밸리 덕성산업단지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특히 입주 업종이 다양하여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용인테크노밸리 덕성산업단지 입주 대상 업종은 씨 이십, 씨 이십일, 씨 이십이, 씨 이십삼, 씨 이십사, 씨 이십오, 씨 이십육, 씨 이십칠, 씨 이십팔, 씨 이십구, 씨 삼십, 씨 삼십삼, 제이종근생, 연구소 등 허용 범위가 넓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삼성 반도체 산업단지 일 킬로미터 대 권역 향후 확장성 물류 접근성 협력사 연계 측면에서 기업 가치 상승을 견인하는 입지적 우위가 분명합니다. 남사국가산업단지 삼성 반도체 그리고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연계 협력사 및 미래 수요 대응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용인테크노밸리 덕성산업단지에 위치한 신축급 공장 매매 칠십오억 원입니다. 이 매물은 전력 이백구십 킬로와트 확보 층고 칠 미터 대형 일 층 공장 삼 톤 화물 엘리베이터 이 기, 정밀 제조 가능한 제전 타일 엘이디 전등 설비 완성된 삼 층 사무실 인테리어까지 갖춘 즉시 가동 가능한 완성형 공장입니다. 매물 핵심 요약 대지 오백오십팔 평, 연면적 구백구십팔 평, 전력 이백구십 킬로와트 인입 제조업 즉시 가동 가능. 삼 톤 화물 엘리베이터 이 기 인승용 엘리베이터 일 기, 일 층 공장 천백 평방미터 삼백삼십이 평 층고 칠 미터. 장비 반입 편리한 구조. 공정 라인 대형 장비 배치 최적 구조. 일 층 인승용 엘리베이터 및 로비. 화물 엘리베이터 삼 톤 이 대 공장 두 곳 입출입 가능. 이 층 공장 천백 평방미터 삼백삼십이 평 층고 오 미터. 제전 타일 엘이디 전등 시공 정밀 가공 클린 작업 전자 부품 제조 적합. 삼 톤 화물 엘리베이터 이 기와 직접 연결되어 작업 효율 극대화. 이 층 공장 출입구 및 로비. 이 층 접견실 및 로비. 화물 엘리베이터 삼 톤. 이 층 공장 장비 입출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폴딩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장 전경. 이 층 공장 바닥 제전 타일 시공 천정 텍스 및 엘이디 등 시공 청결도 유지가 필요한 정밀 조립 공정에 우수합니다. 이 층 공장 대형 장비 입출입 시 폴딩 도어 설치. 삼 층 공장 사무실 십삼 평방미터 삼백십이 평 공장 부분 제전 타일 엘이디. 사무실은 인테리어 및 냉난방 완비. 생산품질 관리 총무 기능을 한 층에서 모두 운영 가능. 삼 층 로비. 삼 층 화물 엘리베이터. 각 층별 남녀 화장실 완비. 사무실, 탕비실, 연구실. 일 층 로비, 임원실, 일반 사무실, 부서별 사무실, 회의실, 회의실 외부 모습, 연구 및 실험실, 공용복도.
대표이사님 사무실, 대형 사무실 복도, 탕비실, 대형 사무실, 다용도실, 자재보관실, 소형회의실, 임원실, 사무실, 사무실, 제전타일 시공된 삼 층 공장, 천정 엘이디 시공된 삼 층 공장, 삼 층 공장 옥상 태양광 수익 연 이천사백만 원 확정 수익. 기업 입장에서 고정적 캐시 플로우 확보 효과. 이 매물은 전력층 고동선 사무실 인프라 태양광 수익이 다 갖추어진 말 그대로 완성형 공장입니다. 기업 이전 일정이 촉박한 경우에도 즉시 입주가 가능해 실행력 또한 매우 좋습니다. 문의 안내. 보다 상세한 실사 일정 및 구조 브리핑은 부동산 중개법인 경기부동산주로 연락 주시면 대표님 일정에 맞춰 정확한 분석 자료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대표번호 공삼일 팔공공삼 오공공일 직통 공일공 칠오육육 구구오팔.